현대산업개발 회장이 정몽규 회장이 오늘 회장직에서 사퇴를 했습니다. 회장직에서 사퇴한다고 해서 이것이 종료될 것이 아닙니다. 지금 현대산업개발에서 전국의 65곳을 현장 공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시공이든지 시행이든지 하청 때문에 망합니다. 하청에서 하청을 주고 지금 한전이나 전화국이나 전부 다 하청 주고 있습니다. 이 하청을 줘서는 대한민국이 안 된다는 겁니다. 계약을 할 때는 그 회사를 보고 주는 거지 하청 주라고 주는 거 아니지 않느냐 말입니다. 우리나라 아파트들은 쓰나미가 오면은 하루아침에 다 무너집니다. 대한민국도 쓰나미가 안 올 줄 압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일본에는 어제 아래 25만 명이 다른 데로 떠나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도 그렇지 않습니다. 쓰나미가 오면 바닷가에 있는 쪽이 제일 문제가 많겠죠. 대한민국 사람들은 바다가 좋고 아파트가 바다 옆에 있으면 좋은 줄 알지만은 쓰나미가 오면은 그 아파트는 물바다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그런 현상이 옵니다. 제가 신정 때 대한민국 국군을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제 말에 안 맞아 들어갔습니까? 거짓말이었습니까? 화재가 엄청 실이 많이 난다고 했습니다. 지금 16일 동안 얼마나 화재가 많이 발생합니까? 그러면은 큰 건물이 무너질 것이다 했습니다. 저는 정확하게 봅니다. 저는 이때까지 제가 맡은 말에 책임을 졌습니다.
과거에 총선 때도 저는 맞췄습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내 말이 틀렸다고 해서 비난 비판도 했지만은 결국은 저 말이 맞아 들어갔다는 겁니다. 이 회장 한 사람이 물러난다고 사퇴한다고 해서 될 게 아닙니다. 물러나더라도 모든 사태를 마무리하고 물러나야지. 지금은 해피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하청 때문에 망합니다. 그래서 하청을 줄 것 같으면은 공무원들도 많이 뽑을 필요가 없어요. 대한민국은 이래 가서는 다 무너집니다. 경제도 북한 문제도 일자리도 다 무너집니다.